아직 쌀이버섯은 아직 안 보이고, 여기 내가 헤매던 쌀이버섯을 많이 따내는 자리인데 아직 안 보입니다. 아, 하수오 한 개 있다. 아유, 이거는 좀 커 보이네. 자, 줄기가 여기서부터 있습니다. 줄기가, 야, 이렇게, 이렇게. 어우, 이 뿌리 넓적하게 좋다. 자, 이리 와가지고 뿌리는 여기에 있습니다. 예, 종착자. <clears throat> 자, 이거를 나무에 기대 놓고 한번 캐보겠습니다. 이거는 물건이 좀 커 보여요. 캐봐야 알겠습니다만. 꽤 오래 묵은 하수오입니다. 일단 줄기부터 자, 줄기를 다 걷었습니다. 이렇게, 예. 이런데, 자, 뿌리는 자, 어떤 놈이나 올랐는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이 연장 가지고 다 캐낼란가 모르겠습니다.
자, 일단 자, 머리는 일단 머리를 확인했습니다. 자, 머리가 어마한가. 자, 굉장히 굵습니다. 이겁니다. 굵죠? 예. 자, 이건데, 굉장히 오래 묵은 놈 같아요. 캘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. 아이고, 이거, 이래 놓으면 되나? 왜 놔야 되노? 자, 이래 놓고 한번 캐보겠습니다. 뭐, 어쩔 수가 없어요. 들고 캘 수도 없고.
아, 이게 다구나. 아, 멋있다. 물건은 멋있다. 아, 굉장히 오래 묵었네. 상당히 오래 묵었습니다. 자, 자, 이렇습니다. 자, 여기서 뽑은 겁니다. 굉장히 크죠? 자, 굵고, 자, 멋있게 잘생겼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는 새끼고, 아직 어린 겁니다. 자, 이렇게. 이 굵기가 이 정도면은 상당히 큰 겁니다. 오래 묵은 겁니다. 하수오가 넓이가 한 4cm 됩니다. 또 한번 이동을 해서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